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업은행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업은행이 요즘 인기가 좋아요. 주가도 많이 올라가 있고, 차트 역시 보면은 이 기업은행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만 원부터 지금 주가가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죠. 자, 구천삼백구십 원에서 지금 플러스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이 이백오십 일 최고가 만 천오백사십 원, 마이너스 한 삼 점 구구 퍼센트로 지금 조금 조정을 받았어요. 자, 이게 십이월 이십팔 일인가요? 배당 낙이죠. 과연 기업은행이 가장 메리트는 뭐냐? 호재는 뭐냐? 이건 역시 배당이죠. 기업은행의 배당은 굉장히 높다고 지금 많이 뉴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당을 보면 어, 수익률이 팔 점 육육 퍼센트. 와, 이 좀 굉장히 대단하죠. 우리나라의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 스팩이나 뭐 우선주 이런 거 좀 빼고, 우선주도 배당을 줘요. 아니, 우선주는 이제 배당을 주죠. 근데 이런 종목을 빼고 한 이천칠백팔십 개 정도 있어요. 코스피, 코스닥이. 자, 이렇게 유가증권이 상장되어 있는 게 이천칠백팔십 개에서 팔 점 육육 퍼센트를 준다는 것은 대단한 거죠. 거의 뭐 열 종목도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상위 뭐 일 퍼센트도 안 되죠. 그럼 이백칠십, 뭐 스물일곱 개도 안 돼요. 팔 점, 거의 뭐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팔 점 육육 퍼센트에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세금을 십오 퍼센트를 공제하니까 최소한 팔 퍼센트 정도는 받을 수 있다. 기업은행에 보면 value, 기업의 가치가 굉장히 많이 멀티팩터 스타일 분석에서 나와 있고, 배당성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배당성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Quant 기술평가 에이알이죠. 자, 기업 가치 추정을 봤는데 에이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소 저평가돼 있다. 예, 거의 뭐 만 원에서 상당히 옆으로 계속 횡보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종목들이 한번 올라가면 만 오천 원 이상 또 급등할 수가 있죠. 자, 오늘 이 포인트는 과연 무엇이냐? 기업은행의 배당성 하나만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자, 이천십구 년도 걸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배당을 한 주당 육백칠십 원을 줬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백칠십일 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백팔십 원을 줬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백육십 원을 줬다. 아, 올해 제가 봐도 구백육십 원은 분명히 줄 것 같아. 자, 내년 삼월 십오일경에 주주총회에서 사월 십오일 이내에 거의 다 입금이 되죠. 자, 이렇게 지금 뭐 올 십이월 이십팔일 날 단 하루만 가지고 있어도 돈을 벌 수가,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 수익률은 거의 한 칠 퍼센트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만 천 원대에 지금 들어가면 오늘 종가가 지금 만 천팔십 원이네요. 만 천 원에 들어가도 어, 수익률은 괜찮다. 거의 뭐 칠 퍼센트 정도는 받을 수 있다. 근데 들어가서 주가가 조정받아서 다시 만 원이 될 수가 있죠. 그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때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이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뭐 만 원대에서 요 만 팔백 원 요 사이에는 뭐 얼마든지 매수해도 넉넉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배당성이 기업은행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구백육십 원을 계속 유지해서 한 삼, 사 년만 가준다면 어, 배당 이 퇴직금 같은 거 받아서 뭐 일, 이억 정도 퇴직금을 받잖아요. 기업은행에 다 몰빵하셔도 상관없어요. 왜 배당금만 받아도 뭐 수익이 어마어마하니까 주식 한 이십 년, 삼십 년 해야 빚만 이, 삼억 정도 됩니다. 주식 투자해서 돈 벌었다는 사람 없어요, 주변에. 자, 자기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이 주식, 어, 투자는 거의 뭐 뉴스에서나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뉴스에 제가 주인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전하게 투자하셔야죠. 배당성만 보고 투자해도 어, 충분히 나옵니다. 요즘은 이 배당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국민연금 공단에서 또는 뭐 연기금 이런 데서 이 배당성을 보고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특히나 이 무엇을 봅니까? 아파트, 어, 주택을 구입할 때 무엇을 대출받죠? 주택담보대출을 받잖아요. 이걸 줄임말로 주담대라고 하는데 이 금리가 굉장합니다. 과거 한 십 년 전만 해도 연 한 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이것도 고정금리로 나왔죠. 이렇게 고정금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고정금리 같은 경우는 뭐 평생 이십 년 계약해도 이십 년 동안 계속 어, 고정금리 연 삼 퍼센트로 내죠. 일억이면 한 달에 약 이십오만 원 정도 내는 그런 걸로 나와 있어요. 근데 요즘은 어떻게 합니까? 고정금리로 하면 금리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와요. 아, 그럼 일억이면은 사십만 원 정도 넘게 나옵니다. 그럼 연 사 점 육팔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리고 이 변동성 금리로 하면 이게 이번 달에는 야, 사십만 원 나오지만 다음 달에는 오십만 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연 육 퍼센트. 그럼 연 또 변동금리로 또 올라가게 되면은 연 뭐 팔 퍼센트도 나올 수 있는, 그게 칠십만 원이 나간다. 일억에. 하, 엄청난 금액이죠.
고정금리 플러스 변동금리, 또 은행에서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 은행이 갑이고 우리가 을이잖아요. 또 거기 뉘앙스에 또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최소한 고정금리 플러스 변동금리. 그러면은 이게 금리가 어느 정도 안정이 가도 어떻게 됩니까? 일억에 오십만 원을 내야 돼요. 그럼 이억이면 거의 백만 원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참 어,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득을 누가 다 가져간다? 이런 은행에서 다 가져간다는 거죠. 기업은행, 뭐 국민은행, 뭐 이런 금융업종에서 다 가져간다. 제가 봤을 때 한 십 년 정도는 이런 금융업종에 투자해도 무, 무관하다. 이렇게 볼 수, 별 탈 없다. 별 문제가 어, 트러블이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계속 돈을 벌어서 어, 주거에 투자를 해야 돼. 주거에 대출받은 금액을 원금과 이자를 요즘 갚아야 되잖아요. 원금과 이자를 계속 갚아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경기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그 첫 번째 원인이 뭐다? 대기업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로봇화를 계속 하거든요. 자동화를 계속해요. 그리고 차라리 해, 해외에 나가서 외국에 나가서 공장을 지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실질적으로 투자가 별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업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학력자와 우리 저임금 이 비율은 어마어마한 거죠. 보통 최저임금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하면 고학력자는 뭐 얼마 정도 받습니까? 뭐 한 천만 원 정도 월 번다. 다섯 배 정도 차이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회의 이 불평등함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래도 여기서 주식 투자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 배당 성향, 그다음에 안정된 어, 회사, 우량주 이런 것을 어, 매수해서 장기 투자하는 것밖에 없어요. 단타는 이제는 돈 절대 못 법니다. 자, 포인트를 한번 따져보면 만 원 정도 대, 만 원에서 만 팔백 원에 기업은행 주식을 아, 매수해서 배당을 보고 장기 투자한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이죠. 거의 뭐 일 년 전 건가요? 소액주주가 십구만 오천 명이에요. 외국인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상당히 많이 갖고 있어요. 소액주주가. 이 비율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데 어, 상장되어 있는 발행 주식수가 칠억 구천만 주 정도 되는데 이억만 주가 아, 소액 주식 수네요. 자, 이렇게 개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이십만 명 정도 갖고 있는 이 기업은행을 어떤 마음으로, 마인드로 가지고 있냐, 이건 또 중요하죠. 배당성 하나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만 원대에 얼추 보고 매수해서 장기 투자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업은행의 월봉 차트 봐도 역시 만 원이 가장 마지노선이다. 근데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죠. 그것은 개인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 안 올려요. 그러면 지금 일, 이, 삼, 사 년 정도 횡보를 하고 있죠. 앞으로 한 육 년 정도는 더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육 년 동안 배당금만 받아도 얼마 정도 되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 자기연금에. 예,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기업은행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